셋째, 중국의 영향력 확대에는 눈을 감고 북한에는 굴종했습니다. 이재명 정권 들어 반미 시위는 허용하면서 반중 시위는 탄압하는 이중잣대로 우리 국민의 집회의 자유를 억압했습니다. 중국인의 부동산 투기와 건보 먹튀에는 눈 감으면서 상호주의 원칙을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중국인 무비자 입국 시행으로 치안 불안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쿠팡에서는 중국인 직원이 3천만 명이 넘는 우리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사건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온 오프라인 모두 중국의 영향력 아래 잠식되는 것은 아닌지 국민들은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정권은 나 몰라라 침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은 북한의 처참한 인권현실에 대해서는 철저한 무지를 드러냈습니다. 우리 국민이 10년 넘게 북한에 억류된 사실조차 금시초문이라 합니다. 북한이 인터넷 접속도 안 된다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한술 더 떠서 지난 75년간 6.25 남침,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등 우리 영토와 국민을 대상으로 한 직접적인 무력 침탈 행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는 북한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대북 전단 살포를 가지고 사과하고 싶다라고 하는 안일한 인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 국민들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대북 송금 사건 때문에 북한의 약점을 잡혀서 그러시는 건가요? 왜 이렇게까지 굴종해야 되는 건가요? 국민들의 질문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